예, 안녕하세요. 서울턱치과 강진환 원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군대 간 청년들의 수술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많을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는 이제 이 군대에 가게 되면 사회와 완전히 단절도 되고 이제 뭐 사회에서 하던 것들 모든 것들이 이제 잘 안 되고 그런 상황이었는데, 이제 예전에 이 군대에서 치료를 못 받고 문제가 생긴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책임 문제, 그다음 관리 문제가 이제 사회적으로 많이 이슈가 되다 보니까 치아 교정이라든지 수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환자가 필요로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외부 기관에서 진료를 받거나 치료를 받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해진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 뭐 군인들 같은 경우 아주 뭐 특별한 아주 전방에 격오지에 있는 그런 상황만 아니라면 본인이 한 달에 한 번 교정 치료 받고 그다음 뭐 사랑니 빼러 가고 그다음에 수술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부대에서는 대부분 허용해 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시행하는 그 군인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군 생활에서 이제 이 수술이라든지 교정을 하게 되면 뭐 다른 분야의 것들도 마찬가지죠. 군에서 뭐 자기가 공부할 시간이 있으면 공부하는 것이 굉장히, 굉장히 좋고, 또 그 시간을 아무것도 안 하고 보낼 수도 있겠지만 군대에서 보내는 시간은 굉장히 길기 때문에 뭔가 평상시에는 바빠서 못하던 오래 걸리는 치아 교정 치료 이런 것들을 한다면 실제로 사회에 나가서의 시간을 전혀 손해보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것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 군대에서 뭐 치아 특별히 다치거나 그럴 위험성이 있지 않다면 뭐 치아 교정 장치를 달고 있는 것 자체는 뭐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닙니다. 그런 이제 시간적인 활용에 대한 장점도 있고, 이 군대에 있다 보면은 한 말년쯤 되면 앞으로의 길이 굉장히 막연한 사람도 있을 거고 자신감이 떨어져 있는 사람도 있을 텐데, 수술이라든지 교정 또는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외형적인 뭔가 자존감을 높인다든지 뭔가 성취감을 얻는다면 뭐 사회 나갈 때 조금 더 밝은 기분으로 이제 사회에 임할 수 있다는 것이 약간 어느 정도 또 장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뭐 몇 가지 부분들이 있을 텐데, 일단 군대란 특수한 사회에 있다는 것을 이제 좀 고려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것들은 이 전체적인 과정들을 그 환자의 여건에 맞게 잘 조절해 주는 것, 그것들이 필요할 수도 있고, 거기에 여러 가지 절차들에 필요한 행정적인 처리들을 도와주는 것들도 뭐 예를 들어서 진단서라든지 소견서 뭐 이런 것들을 적절한 시기에 잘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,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, 이 수술의 계획에 있어서 뭐 군인이라고 해서 뭐 특별한 건 아니지만 대부분은 이제 남성이다 보니까 이 남성적인 이런 모습을 잘 찾을 수 있도록 이제 고려해야 되는 부분들, 그러니까 이 부분은 조금 애매하긴 한데, 물론 이제 사람은 각각 이제 원하는 것들이 좀 다르긴 하지만 사회적으로 또 뭐 역사적으로 각각 이제 남성과 여성의 역할에 대한 그런 개념들이 존재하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수술에서도 군인들 같은 경우는 뭐 평생 군인 할 건 아니겠지만 이제 남성에 좀 더 어울리고 나이가 들어서도 좀 더 멋있어 보이는 그런 얼굴들을 수술을 계획할 때 고려하는 것이 남성 수술, 특히 이제 군인들의 수술에 있어서 좀 중요한 부분이고, 물론 여군들도 당연히 있으니까 여군들을 수술하는 경우도 이제 여러 가지 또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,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환자가 원하는 것을 얼마나 잘 표현하고 잘 들어주고 잘 이제 구현하는가가 중요하고, 이제 뭐 그런 특별한 것이 아니라면 우리가 이제 사회적으로 어떤 모습이 가장 이상적이고 나이가 들어서도 자연스러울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고려하는 것이 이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고려할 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생각을 하시다가 뭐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뭐 의문이 있으시면 이제 저희 댓글에다가 질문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워낙 이제 넓은 얘기를 잠깐 하다 보니까 상당히 궁금하신 점들이 많을 거예요. 질문해 주시면 잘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